오늘은 어, 우리 손안의 기술, 이 스마트폰 같은 게 어떻게 좀 심각한 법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 바로 카메라 등이용촬영죄, 성폭력 처벌법 제십사 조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엔번방 사건 같은 걸로 다들 들어보셨을 테고 이 처벌이 굉장히 강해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뭐 사진 한 장 찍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절대 아니죠. 스마트폰이든 뭐 스마트워치든 카메라 달린 기기로 상대방 동의 없이 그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 이걸 촬영하면 바로 성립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촬영만이 아니에요. 이걸 유포하거나 심지어 갖고 있거나 보기만 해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범위가 꽤 넓어요.
아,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래서 법률 분석 자료를 토대로 한번 음, 이 범죄의 핵심 쟁점이 뭔지, 또 수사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만약 이런 상황에 처한다면 알아야 할 권리나 방어 전략은 뭔지 좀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어디부터 좀 볼까요?
일단 가장 좀 어렵고 논란이 많은 부분이 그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의 기준일 텐데요. 이게 단순히 뭐 얼마나 노출됐느냐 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아, 누출 수위만 보는 게 아니군요?
네, 법원은 그 촬영된 맥락이라든지 뭐 의도, 피해자 입장, 그리고 사회 통념까지 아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공중화장실에서 몰래 찍는 거랑 서로 합의하에 찍은 어떤 예술 사진은 설령 노출 부위가 비슷해도 법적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근데 아까 그 신체 그 자체만 해당된다는 판례 얘기도 있었잖아요. 화상통화 캡처는 좀 다를 수 있다고요?
네, 그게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현재까지 법원은 신체 이미지, 그러니까 화면에 뜬 걸 캡처한 거는 신체 자체를 직접 찍은 거랑은 다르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뭐 법 해석은 계속 바뀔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어, 직접 촬영이 아니면 이 조항을 적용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네, 그런 시각이 있어요.
그렇군요. 이것도 참 복잡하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의사에 반하여 찍었느냐 이거겠죠.
맞습니다.
특히 뭐 연인 사이처럼 좀 가까운 관계면 동의 여부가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법원은 이 부분을 아주 엄격하게 봅니다. 뭐 예전에 동의한 적이 있다고 해서 그게 뭐 언제든 어떻게든 찍어도 좋다 이런 식의 백지위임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 잠자는 동안 찍거나 뭐 술에 취해 있을 때 찍거나 이런 것까지 다 동의했다고 보지는 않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묵시적 동의를 주장하는 건 법정에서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개인의 권리 보호 의지가 강하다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기준들을 넘어서서 만약 혐의를 받게 됐다. 그럼 이제 수사 단계로 넘어가잖아요. 디지털 포렌식이 핵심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휴대폰이나 컴퓨터 같은 기기 압수해서 분석하는 건 거의 뭐 필수 절차라고 봐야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거나 놓치는 권리가 있어요. 바로 포렌식 선별 절차에 참여할 권리입니다.
선별 절차 참여권이요?
네. 이걸 행사해야 수사관이 사건하고 상관없는 내 개인적인 정보까지 막 들여다보는 걸 좀 막을 수 있고요. 그래야 뭐 별건 수사로 확대된다거나 하는 걸 방지할 수 있죠. 이걸 행사 안 하면 좀 불리할 수 있습니다.
아, 그거 정말 중요한 권리네요. 뭐 실제 현장에서 그걸 제대로 보장받고 행사하기가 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쉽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가능하면 기록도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는 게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절차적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물론 뭐 진술 거부권이나 변호인 조력권 같은 기본적인 권리도 당연히 있고요. 초기 대응, 특히 변호인 없이 혼자 진술하는 건 굉장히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포렌식 참여권을 보장 안 해줬다거나 하는 식으로 수사 절차가 위법했다면 그렇게 얻은 증거는 법정에서 증거 못 씁니다. 위법 수집 증거 배제 원칙이죠.
네. 자, 그럼 이제 방어 전략 쪽으로 가볼까요? 이 자료를 보면 크게 두 가지 방향이 있던데요.
맞습니다. 첫 번째는 아예 혐의를 부인하는 거죠. 뭐 그런 사실 자체가 없다, 알리바이를 댄다거나 아니면 고의가 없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실수였다, 뭐 다른 걸 찍으려 했다, 이런 식으로요.
아, 고의성 부인.
네. 근데 뭐 장난이었다, 이런 건 잘 안 통하고요. 객관적인 증거가 중요합니다. 아니면 동의가 있었다고 주장할 수도 있는데 이건 입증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증명 책임이 높아요. 특히 그 미수범, 그러니까 찍으려다 못 찍은 경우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아, 미수도요.
네, 그때는 카메라 앱을 켰다거나 뭐 초점을 맞췄다거나 하는 구체적인 실행 착수 행위를 증명해야 합니다. 그것도 쉽지는 않죠.
만약에 부인이 좀 어렵다, 증거가 명백하다, 그러면 결국 처벌 수위를 낮추는 쪽으로 가야겠네요.
네, 그게 이제 양형감경 전략이죠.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다, 뭐 재범 방지를 위해 노력하겠다, 예를 들면 관련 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것도 중요한데요. 가장 결정적인 건 역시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합의요.
네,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히면 양형에 정말 큰 영향을 줍니다. 다만 합의 과정에서 뭐 이 차 가해가 발생할 수도 있고 하니 반드시 변호인을 통해서 아주 신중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죠. 직접 연락하고 이러면 안 되겠네요.
네, 절대 안 되죠. 그리고 예전하고 좀 달라진 게 초범이라고 해서 무조건 선처받는 분위기는 이제 아니에요. 처벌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서도 변호사 선임을 아주 강조하는 거군요.
단순히 뭐 벌금이나 징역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바로 그 점입니다. 유죄 판결이 나면 따라오는 그 부가처분이라는 게 정말 무섭습니다.
부과처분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예를 들면 신상정보 등록 및 공개, 그리고 특정 직업군에는 취업이 제한되는 거예요. 이게 뭐 몇 년, 길게는 십수년까지 갈 수 있거든요. 이건 뭐 거의 사회적인 낙인이나 마찬가지죠.
와, 인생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변호인이 필요한 이유가 이런 복잡한 법리 다툼을 하고 수사 과정에서 아까 말한 권리들을 제대로 지키고 또 합의 과정 조율하고 마지막으로 이 치명적인 부가 처분을 막거나 최소화하는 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 비용 문제가 아니라 인생 전체가 걸린 문제로 봐야 해요.
네, 오늘 이 카메라 등용 촬영죄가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엄중하게 다뤄지는지, 그리고 동의나 성적 수치심 같은 개념들이 법적으로 얼마나 복잡하게 해석되는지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단순한 실수나 장난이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경각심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 수사 절차 있잖아요. 특히 디지털 증거를 다루는 과정에서 자기 권리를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단순히 뭐 정보를 아는 걸 넘어서 실제 상황에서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해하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카메라 유사 장치의 범위는 점점 넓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까지를 그냥 일상적인 기록으로 보고 또 어디서부터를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걸로 봐야 할까요? 이 디지털 시대의 경계선, 여러분은 어디에 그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이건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함께 답을 찾아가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